감자야. 아이고 잘해 우리 감자 최고. 아, 응. 어이구 이뻐요. 우리 감자 맘마 먹었어요. 응. 아이고 잘했어요. 이제 할머니도 이제 쉽게 감자도 코 자요. 감자 안녕. 아. 오이고 잘해요 우리 애기. 감자야. 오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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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애기 밥 먹었어요 우리 감자. 아, 할머니가 고구마를 많이 심어갖고 우리 감자 많이 줄게요 가을에는. 어, 팔월 달에는 감자 캐가 고구마 캐가 <laughs> 줄게 우리 애기. 아이고 잘해요 이쁜이야. 우리 감자는 밥을 많이 먹고 건강하니 씩씩하게 뛰다니고 놀고 그래요. 감자야. 아이고 우리 감자 누가 그랬어요. 할머니 우리 이쁜 감자를 우리 감자 밥 맘마 먹었어? 감자야. 아이고 잘해 우리 감자 최고. 오이고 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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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 우리 감자는 나중에 와 또 혼자 아빠랑 엄마랑 형아랑 와. 예? 어이구 잘해요 우리 잘해 우리 잘해. 할머니가 고구마 구해놨다가 우리 감자.